안녕하십니까, BNF 꼽둥주입니다. 요즘 주식시장이 계속해서 10거래일 상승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보시지만은 전체적으로 주식시장이 상승하고 있으니까는 매수해서 수익 나는 종목이 생각보다 많아요. 그리고 손실도 나는 사람도 많고요. 양극화가 많죠. 그렇다고 전에 매수한 게 투자 원금 상태로 오냐? 그것도 아니에요. 그죠? 그냥 거래량 없이 그냥 상승하고, 그죠? 전체적으로 상승만 하는 거지, 그렇게 크게 추세 상승이라고 아직까지는 보기 힘듭니다. 자, 보시면은 외인과 금융투자, 그 다음에 연기금이 좀 사고 있습니다. 외인이 살 때는 금융투자는 항상 같이 사요. 외인이 팔면은 금융투자도 같이 매도하는 식으로 갑니다. 이때 보통 외인이 사면은 추세 상승이 나올 때는 기관이 같이 매매를 합니다. 기관이 매매를 하면서 같이 끌어올려요. 기관과 외인이. 그러나 지금 현재 상태는 기관은 계속 매도하고 있습니다. 시장이 전반적으로 좋다고 보질 못해요. 뭐 앞으로 보시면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은 장단기 금리가 역전된 상황이 오면은 최소 6개월에서 1년 안에는, 그죠, 힘든 시기가 온다고 합니다. 여태까지 그렇게 움직였고요. 자, 보시면은 요번 시장은 좀 달릴 거다. 그죠? 장단기 움직임이 이렇게 왔어도 좀 틀릴 거다. 전문가들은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나 미래는 아직 정확하게 얘기할 수는 없어요. 그러나 여러분들, 우리가 여태까지 경험상 이렇게 움직였기 때문에 조심하는 게 좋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매매하실 때 조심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외인이 이렇게 지수를 끌어올리고, 그죠? 옆으로 횡보를 시키면은 우리가 개미나, 예? 일반 투자자들이 아, 이게 횡보 후 상승할 거라고 생각하고 매수를 집중적으로 합니다. 여태까지 그래왔고요. 그 이후 다시 지수를 떨어뜨려요.
지금 현재 같은 경우는 선물시장 콜 옵션보다는 풋 옵션을 주로 외인이 주로 매매를 많이 해요. 그러니까 매수를 많이 한다는 거죠. 앞으로 상황이 어떻게 변할지 몰라요. 얘네들은 주식시장에서 매수를 해서 끌어올리고 나중에 하락할 때 주식시장에서 약간의 손실이 나도 선물에서, 그죠? 이렇게 하고 수익을 더블로 내면 돼요. 어차피 수익만 내면 되는 거니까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잘 보셔야 돼요. 우리가 매매하실 때는 이런 걸 보는 것보다는, 그죠? 이거는 그냥 아, 이렇게 얘네들이 들어오고 나간다 이런 것만 아시면 돼요. 우리가 분석하는 거는 차트를 정확하게 분석하고 그대로 매매하는 게 좋습니다. 자, 보시면은 전에도 항상 제가 분석을 해드릴 때, 차트 분석해 드릴 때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합니다. MACD와 RSI를 얘기를 하고요. MACD 같은 경우는 영선 밑에 1차, 2차, 영선 위에 1차, 2차 이렇게 만들고, 코스닥도 코스피 다 똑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만드는 이유는 선물을 분석해 갖고 이렇게 했더니 아, 수익률이 <clears throat> 아, 이렇게 했더니 수익률이 좋고 외인도 이렇게 매매를 하는구나, 이 상태에서 매수가 들어가는구나, 이걸 보고 제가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비교 한번 해보세요. 이렇게 하고, 자, 보면은 영선 위에, 영선 밑에 MACD 영선 밑에 1차 지지 저항선 RSI 50 돌파, 그죠? 이때 보면은 외인은 들어와요. 같이. 이때부터 집중적으로 매수합니다. 어느 정도. 그러고 나서 천천히 매도를 해요. 천천히. 이때 고점 찍고 이렇게 매도를 하죠. 그러나 지수는 이렇게 올라가죠. 지수는 올라가요. RSI는 이렇게 내려가는데, 그럼 개미들은 뭣도 모르고 여기서 매수를 한단 말이에요. 지수가 올라가기 때문에 올라간다 생각하고, 그죠? 그리고 다시 내려올 때, 이렇게 내려올 때, 자, 보면은 이렇게 내려오니까 개미들은 또 아, 이제 추세 하락이구나 또 하고 팔아요. 팔면은 여기서 자, 61선이죠. 61선, 61선이고요. MACD는 영선 밑에 1차 지지 저항선 이 근처에서 한번 맞고요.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여기서 지지를 받고요. 그러면서 여기서 매수가 들어간단 말이에요. 이렇게 꺾일 때 매수가 들어가요. 이때 RSI는 다시 50이 오고요. 그럼 다시 매수를 한단 말이에요. 그죠? 매수를 하고, 이때 보면은 RSI 같은 경우는 전 고점이 80이에요. 80. 80을 잘 기억하셔야 돼요. 고점이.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도 매수 주체가 들어왔기 때문에 이렇게 가면은 80까지 근처까지 갈 거예요. 그러면 또 꼭지가 되겠죠. 꼭지 되고 RSI가 이렇게 차츰차츰 흘러내려가는데 또 지수는 좀 더 올라가겠죠. 상방으로. 그러면 또 개미들은 이런 식으로 매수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잘 보셔야 돼요. 이때 RSI를 잘 보셔야 돼요. RSI. 그리고 MACD도 잘 보셔야 되고요. 자, 코스닥을 보겠습니다. 코스닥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이때 매수 들어오고요. RSI 이렇게 들어올 때, 그죠? 이때 매수하고, 그 다음에 영선 위에 1차 지지 저항선 하락을 하면은, 여기서 하락을 하면, 자, 매도를 해야죠. 이때 RSI를 보셔야 돼요. 예, RSI 하락하죠. 그럼 매도를 해야 돼요. 일단은. 그죠? 매도를 하고 기다리셔야죠. 다시 밑으로 내려갔다가 올라올 때 여기서 매수하고, 다시, 그죠? 이거 올라왔죠? 여기서 매수하고, 뭐 여기서 매수 올라와 있으니까 상관없어요. 이거는 여기서 매수하고, 그죠? 그럼 외인이 여기서 매수했겠죠. 그럼 다시 올리고, 다시 올리고요. 다시 80에서 맞고 한 방 맞고 지지 받고 다시 올라가고 맞고, 그죠? 꼭지 찍었죠. 두 번째 내려가고 옆으로 횡보하죠. 항상 이런 식입니다. 외인은. 지금 현재 상태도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렇게 올라왔어요. 일단 상승할 겁니다. 상승을 해요. 상승을 하는데 코스닥입니다. 현재 얘기하는 거는 코스닥인데 올라와요. MACD 영선 위로, 영선 위에 1차 지지 저항선을 한번 맞거나 여기까지 올라올 거예요. 올라왔을 때 어떻게 여기서 지지를 받는지, 영선 위에서 지지를 받는지 보셔야 돼요. 영선 위에서 지지를 받을 때는 RSI가 60을 통과하고 있는 상태가 돼야 돼요. 60m 내려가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다시 60에서 지지를 받으면 다시 한번 80까지 가겠죠. 이때 MACD 같은 경우는 다시 2차 지지 저항선까지 상승할 겁니다. 앞으로 좀 더 상승할 것으로 보여요. 상승하지만은 여러분들 상승이 계속 한다고 보기 어렵기 때문에 요걸 잘 보셔야 돼요. RSI를. 그쵸? 코스피, 코스닥 전체적으로 RSI가 어느 지점까지 오는지 자주 체크하시는 게 좋아요. 매일같이 안 하더라도 자주 체크하시면서 매매를 하신다 그러면 많은 수익을 줄 겁니다.